대입공감 똑똑톡 서혜진 대입지원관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취직 걱정 없는 첨단학과 그리고 계약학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부분과 관련하여서 질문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공학계열을 희망하고 있는 학생인데 첨단학과가 유망하다고 하던데 어떤 학과가 첨단학과인가요? 라고 하는 질문인데요. 한번 살펴보면 첨단학과라고 하는 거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주도하는 대표 학문 단위에 해당되는 인공지능, AI, 빅데이터, 미래자동차, 반도체 공학에 이르기까지 4차 산업을 이끌어 나가는 첨단 분야에 관련해서 국가가 인재들을 육성하기 위해서 특별법을 제정하여서 만들어진 학과입니다. 그리하여 많은 대학들이 이렇게 순증의 형태로 많은 인원들을 늘려서 새로운 학과들을 신설하여서 학생들을 모집하고 있고요. 사실상 뭐 여러 가지 대학의 차원에서는 고등교육기관들의 구조조정이라거나 불필요한 증원에 관련하여서는 그대로 기조를 유지한다는 부분에는 변함이 없으나 첨단 인재라고 하는 것이 국가의 경쟁력 차원에서 증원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교육부의 입장이 있기 때문에 향후에도 계속해서 이 첨단학과에 관련한 증원이라거나 발전된 부분들이 보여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현재 대학 입학 어디가라고 하는 대입정보 포털에 들어가 보시면은요, 학과 정보를 서칭해 보실 수 있는데 반도체와 관련한 부분들을 대표적으로 한번 찾아봤습니다. 서울, 경기, 인천권역, 그 외에 여러 부산, 울산, 경남을 포함하여서 전국적으로 굉장히 많은 대학들이 반도체와 관련한 학과들을 런칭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이 중에 대부분이 첨단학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다만 첨단학과를 합격했다라고 해서 4년의 과정 끝에 사회에 나갔을 적에 취업까지 보장된다라고 하는 부분들과는 조금 다른 맥락을 가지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 첨단 학과들 중에 유독 특정 대학의 특정 학과로 진입을 하게 되면 전도 유망한 많은 대기업들과 협업을 맺어서 계약학과 형태로 취업을 보장하는 형태의 계약학과들이 운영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사실상 여러 첨단학과 중에 일부분만이 계약학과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대학들의 입장에서는 이제 경쟁력을 이제 강구한다는 차원에서 접근을 하고 있는 측면이 있고요. 향후에도 계속해서 여러 대학들이 이렇게 대기업들과 협업을 맺어서 계약학과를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